자, 우리 이전 시간에는 사용자가 이런 작업을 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라고 승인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정보가 resource 서버에 가서 resource 서버는 user ID 1은 scope B와 C에 대한 작업을 허용했다. 누구에게? 클라이언트 ID 1번에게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처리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resource owner에 대한 허락을 획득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resource 서버가 승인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resource 서버가 승인을 하기 위해서 바로 access token을 발급하지 않고 그 전에 절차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왜요? 3자 간의 일이니까 양자 간의 일만큼 단순하지 않단 말이에요. 자, 그때 사용하는 임시 비밀번호가 뭐냐? Authorization code입니다. 바로 이 authorization code를 resource 서버는 resource owner에게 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저기 적혀 있는 주소는 앞에 location이 붙어 있죠? 응답할 때 header라고 하는 값으로 location이라고 하는 값을 주면 저걸 redirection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웹브라우저한테 https client slash callback 물음표 코드는 3이라는 주소로 이동하세요라고 명령한 거예요. 누가요? resource 서버가 resource owner의 웹브라우저에게. 자, 그럼 여기에 있는 물음표 코드 3이라고 하는 저 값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임시 비밀번호인 authorization code 3인 거예요. 자, 그러면 resource owner의 웹브라우저는 저 location header 값에 의해서 resource owner의 사용자, 그 사람이 인식하지도 못하게 은밀하게 이 주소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기 있는 코드 3번이라고 하는 값에 의해서 클라이언트는 어떤 것을 알게 돼요? Authorization code 3이라고 하는 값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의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저 authorization code 3이라고 하는 정보를 전송해서 access token을 발급하기 전 단계까지 온 상태예요. 자, 그러면 저 클라이언트는 resource owner를 통하지 않고 resource 서버에게 직접 접속합니다. 이런 주소로요.
자세히 볼까요? Resource server token 물음표 grant type authorization code는 지금 우리가 authorization code를 통해서 3자 간의 그 인증을 하고 있죠. 이거 외에도 이걸 포함해서 네 가지 형태의 방법들이 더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코드는 3이라고 하는 authorization code 값을 전송을 하고, 그리고 redirect URL 값도 이렇게 전송을 합니다. 그리고 client ID 값과 요거 중요해요. client secret 값을 전송하는 거. 즉, authorization code와 client secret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비밀 정보를 결합해서 resource 서버에게 전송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resource 서버는 이제 어떤 작업을 수행하면 될까요? 자, 여기 있는 authorization code 3번을 보고서 자기가 갖고 있는 authorization code 3번에 해당되는 정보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죠. Authorization code 3번은 어떤 클라이언트에게 발급한 거였어요? 클라이언트 ID 1번이었죠. 그리고 그 클라이언트 ID 1번의 secret은 2번이었습니다. 그러면 resource 서버는 이 클라이언트가 전송한 코드 3과 클라이언트 ID 1번과 client secret 2번과 redirect URL의 값이 완전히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고 이 정보들이 모두 일치한다면 그때 다음 단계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이냐? 바로 access token을 발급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